大家好，我是莎拉老师。今天莎拉老师给大家分享越走越迷茫，停一停，看看你已经走了多远这个主题的文章。 어, 샤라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여러분들께 어, 막막한가요? 멈춰봐요. 이미 얼마나 많이 와 있는지 멈춰서 돌아보세요. 라는 어, 주제의 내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문장은 어, 제가 좋아하는 문장이기도 하고 여러분들께서 어, 교과서에 흔히 시중에 나오는 교과서에서 늘 볼 수 없는 그런 부분이 내용인 것 같아서 오늘 영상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목입니다. 越走越迷茫. 여기에서 越 A, 越 B 하나의 패턴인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A 할수록 B 하다라는 어, 형태입니다. 그래서 걸으면 걸을수록 어, 막막한가요? 가면 갈수록 막막한가요? 라고 해서 그냥 막막한가요? 라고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문장에서는 동사의 중첩이 나오는데요. 자, 停一停,停一停, 멈추다. 看看,看看, 보다. 무엇을 볼까요? 했더니 你, 당신이 已经走了多远, 벌써 걸었다 얼마나 멀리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미 얼마나 멀리 왔는지 어, 멈춰서서 보세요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한국어가 그다지 완벽하진 않은 것 같아요. 열심히 공부를 좀 더 해볼게요. 자, 한 번 더 볼게요. 越走越迷茫，停一停，看看你已经走了多远。越走越迷茫，停一停，看看你已经走了多远。 자, 첫 번째 문장인데요. 일단 먼저 읽어볼게요. 只要自己不往死胡同里钻，不要过于偏执。 자, 여기에서 只要,只要는 뭐뭐 하지, 하지 않기만 하면, 하기만 하면 라고 하는 접속사이고요. 自己 스스로, 不 아니하다, 아니하다, 아니다, 往死胡同里钻,往死胡同里钻.
어, 이 부분이 오늘 일 번 문장에서의 핵심 표현입니다. 자, 여기에서 往은 전치사, 으로, 로, 으로, 死 죽다, 죽다. 우리가 어, 고양이가 죽었어요 할 때 우리가 뭐가 죽었습니다. 새가 죽었어 라고 할 때 죽다. 胡同里, 胡同은 골목을 얘기합니다. 골목. 里는 방위사 안이란 뜻이고요. 钻은 파고 들어가다. 그래서 往死胡同里钻 하면은 어, 비유의 뜻으로 쓰인 건데요. 어려운 문제나 곤란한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 없게 되다 혹은 막다른 길에 이르다, 꼼짝 못하게 몰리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문장은 좀 많이 쓰는 문장이라서 往死胡同里钻,往死胡同里钻 이 문장은 아, 막다른 길에 이르렀구나 라는 뜻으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의 뜻은요, 胡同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골목길 할 때 골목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서 不要 뭐뭐 하지 마라. 过于,过于는 부사어예요. 그래서 부사어인데요. 한국어로 지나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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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过于 지나치게. 자, 偏执,偏执는 조금요 어려운 단어인데요. 집착하다, 고집스럽다, 편향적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不要过于偏执 하면은 너무 지나치게 고집 부리지 말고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조금은 어렵죠? 자, 어려운 단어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고요. 전체 문장 읽어볼게요. 往死胡同里钻，往死胡同里钻，过于偏执，过于偏执。 자, 이렇게 읽어보고요. 전체 문장 두 번 읽어볼게요. 只要自己不往死胡同里钻，不要过于偏执。只要自己不往死胡同里钻，不要过于偏执。 자, 이렇게 첫 번째 문장 공부를 했었고요. 자, 이번엔 두 번째 문장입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인데요.
자, 두 번째 문장에서 回 읽어볼게요. 回过头审视自己自己的来时路. 자, 여기에서 回过头 제가 단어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回过头라고 하는 부분은요, 뒤돌아보다. 回过头,回过头. 자, 검토하다. 审视,审视. 걸어온 길, 지나온 길은 来时路,来时路 하나의 명사예요. 자, 그러면 回过头 뒤돌아보다, 审视 꼼꼼히 살펴보다, 무엇을? 自己的来时路,自己的来时路. 그러면 한 걸음 물러서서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돌아보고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두 번 읽어볼게요. 回过头审视自己的来时路.回过头审视自己的来时路 라고 두 번 읽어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에서 자, 우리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停下来,停下来 멈추다이고요. 有底气,有底气 자신감이 있다, 배짱이 있다. 筹划,筹划 계획하다, 준비하다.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먼저 짚어보았고요. 자, 문장 볼게요. 停下来 멈춰서서 更 더욱 有底气 확신 있게 혹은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배짱 있게 筹划筹划는 계획하다. 未来的方向未来的方向 미래의 방향을 계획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 두 번 읽어볼게요. 停下来更有底气，筹划未来的方向。停下来更有底气，筹划未来的方向。 자, 이렇게 두 번 읽어보았고요. 자, 여러분, 이제는 마무리 단계입니다. 자, 제목부터 전체 문장을 두 번씩 읽어볼게요. 越走越迷茫，停一停，看看你已经走了多远。越走越迷茫，停一停，看看你已经走了多远。
只要自己不往死胡同里钻，不要过于偏执，回过头审视自己的来时路，停下来更有底气筹划未来的方向。只只要自己不往死胡同里钻，不要过于偏执，回过头审视自己的来时路，停下来更有底气筹划自己的未来的方向。 자, 여러분 이렇게 읽어봤고요. 오늘도 샤라쌤과 함께 越走越迷茫，停一停，看看你已经走了多远 라는 문장을 공부해 봤는데요. 오늘도 샤라쌤 중국어 교실에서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